안녕, 안녕하세요, 뚜벅입니다. 네, 동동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 인트로 신나게 했는데 하나도 안 찍히고 있었어.
Sao quá?
어, 여기 멀어.
Anh anh đáp chạy đường xa.
<laughs> 야, 여기 이상하다. 올리우관이라는 데가 있어, 레스토랑. 그리고 우리가 가려는 데가 짠랑증 저기 맞지?
아, 응, Trên Tầng Thượng.
어, 근데 똑같은 데 아니야?
아니에요.
여기 레스토랑인데 괜찮아 보여.
어, 예뻐요.
사람 되게 많이 가던데?
예뻐요.
어, 여기는 어떻게 가?
예.
카페.
네.
네. 어, 여기도 나중에 한번 가보자.
네, 다, 다, 이따가.
여기 분위기 되게 좋다. 잠깐만.
<gasps>
오, 카페는 이쪽으로 가나 보다. 야, 이게 베트남 아니고서는 보기 힘든 풍경이죠. 입구가 이렇게 오토바이 주차장으로 돼 있다니.
야.
네. 어우, 야. <laughs>
오.
뭐야?
오.
뭐야?
오.
야, 내가 진짜
음.
살다 살다 이런 풍경은 또, 어, 오케이.
Follow me.
야, 근데 여기 카페 맞아?
네. 그 카페, 브런치, 칵테일.
어,
사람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네.
어, 여기 빵도 팔고.
여기 주문해요.
어, 와, 분위기 좋다.
이번엔 뭐 마실래요?
나는 그냥 일단 아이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 그리고 먹을 거 있어? 없다고?
없어요.
<laughs> 없다고?
네.
알았어.
여기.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빵!
빵.
빵만 있어?
음.
그렇답니다. 아, 배고파. 아, 여기, 근데 잠깐만, 분위기가, 잠깐만, 분위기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대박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완전 튀었어요. 이게 뭐야? 와, 정원같이 꾸며놨네요. 진짜. 잘 안 보이겠다, 근데.
오, 예뻐요.
받았어, 잔돈? 나, 하나, 둘, 셋.
어. 어, 버섯? 네.
동동 골라.
여기 동동아 칵테일도 있어?
네, 있어요.
어,
그 카페 브런치.
어, 어. 브런치는 어디서 팔아?
그 오전 어, 에만.
오전에만. 그래, 딱 브런치야, 그냥?
네, 브런치.
말 그대로?
그리고 칵테일.
잠깐만. 어디, 어, 어디로 가지?
어디에요?
저쪽에도 있고,
저기 가볼게.
거기에도 가보고, 이 위로도 올라갈 수 있어.
위에 자리 어, 아마 없어요.
자리가 어, 없을 것 같다, 느낌에. 여기도 자리가 없겠지?
저기도
와, 사람 많다. 없다.
자리는 없어요.
없어.
네.
어.
아니면 우리 올라갈까요?
그래.
네.
위에도 자리가 없어, 내가 볼 때.
아, 아니면 저기, 저기.
그래. 저기, 저기 가자, 저기.
와,
야, 커피숍 근데 되게 독특하다.
와,
어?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예쁘다.
이런 거 한국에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데이트 하면 좋겠어요.
어, 야, 여기 이렇게 앉으면 이거 완전 데이트인데?
여기?
어, 아니, 아니. <laughs> 우리는 공간을 확보해야 돼서. 어우, 야, 이런데 진짜 괜찮다. 아, 넓네요. 어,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좋네요. 와,
여기는
여러분 이거 진짜 베트남에서만 볼 수 있는 풍경 같아요.
하지만
와, 이렇게 한눈에 보입니다.
어, 기자, 기자.
어, 어?
기자.
기차역, 어, 기차역이 보여.
네.
어, 잠깐만.
아유, 씨.
아유, 내가 갔다 올 거야, 동동아. 야, 근데 너 얼굴 안 보여, 동동아.
어, 어떡해요?
얼굴 안, 안 보여도 되지 않아?
네. 어.
<laughs> 자, 아니, 농담이고. 잠깐만. 내가 자리 맡아놨어.
어, 네.
다른데.
네.
커피를 거기다가 놔두고 왔어. 잘했지?
네. 어.
가자.
아.
저희는 자리를 이동하기로 하겠습니다. 아, 여기 데이트하기에 정말 최적의 장소 같아요.
어, 여기, 저기, 저기 어때요?
아니, 더 좋은 데가 있어.
아, 있어요? 아, 저기.
아,
어.
괜찮지?
네.
분위기 좋다, 그지?
네.
일단 커피를 한번 먹어봅시다. 이거 콜드브루야? 이름이 뭐야, 뗀지?
콤부차. 콤부차.
아, 그 콤부차.
차.
어우, 야, 진하다. 맛있다. 아메리카노 합격.
응.
박시우 합격.
마시오?
맛있네. 어.
오.
아메리카노도 괜찮아.
음.
밥 먹었어?
아직 안 먹었어요.
배 안 고파?
어, 조금만.
이거 빵 먹어서 배가 괜찮아?
네. 오빠는요?
안 괜찮지? <laughs> 뭘 물어, 알면서.
<laughs>
<laughs>
잘 먹겠습니다.
됐어? 음.
네.
아,
응.
빵도 맛있다.
응.
음. 야, 여기 이런 게 있는지 몰랐어. 응. 괜찮아. 버려.
음.
쥐한테 양보해.
에?
쥐에게 양보해.
응. 바이타민. 조, 좋은 바이타민.
비타민이야? 오,
이거는 저 눈, 눈에 좋아요.
눈에 좋아? 나 지금 눈이 컴퓨터 때문에.
그, 그, 몸, 몸, 몸은 좋아요.
어, 고마워.
네.
아, 이거 한 번만 먹는 거야?
네.
많이 없어? <laughs> 한 열 개 주면 안 돼?
두 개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우리 집에, 집에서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서십 개가 필요해.
이거 비싸, 비싼 거.
비싸? 비싸게 생겼다, 야. 걔 뭐야?
그 버스.
포스터야? 이거 누가 했어?
제 친구 만들었어요.
친구가? 엄청 멋있다.
네. 응.
어, 이거 상징 잘 잡았어. 이거 이름 알아? 네잎클로버?
응?
한국에서 네잎클로버라고 해.
어.
요번에 만드는 포스터.
어!
아, 괜찮아.
<laughs> 아, 아, 네, 맞아. 어, 지금 괜찮아요.
음.
저는 이렇게 먹었는데 여기 커피도 맛있고 박시우도 맛있고 빵도 맛있네요. 분위기도 좋고. 음. 야, 내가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동동 너는 베트남에 살잖아.
네.
뭐가 제일 좋아? 한국은 내가 한국을 먼저 좀 설명을 하자면 한국은 인터넷이 빨라.
네.
그 다음에 대중교통, 버스나 지하철, 기차 이런 게 참 잘 돼 있어.
음. 아마 날씨?
날씨, 베트남 날씨, 어, 호치민 나도 마음에 들어.
네. 네. 네.
그거 진짜 마음에.
그리고 아, 베트남 음식.
음식, 어, 음식 맞아.
네. 그리고 그 여행 곳.
베트남어로 해도 돼.
네. Nơi địa điểm du lịch.
아, 관광, 관광, 아, 좋고.
관광.
그리고 또 그러면 불편한 거, 음, 뭐
불편? 아, 네. 그
단호한데 표정이
길이 막혀요. 어, 네.
길이 막힌다고.
막혀요. 네.
그거, 그거는 어느 나라나 다 막혀. 여기는 호치민이잖아. 당연히 막히지.
그리고 이해해요.
바가지를 씌우는 거, 가격을 어, 좀 높게 부르는 거.
어. 네네네네네. 네.
어, 어.
안 좋아해요.
근데 그거 베트남 사람들한테도 그렇게 해?
네.
아, 베트남 사람들한테도 그래?
네. 네. 그, 아, 그, 나쁜 사람.
나쁜 사람들. 근데 그거는 한국도 있어.
네. <laughs> 네.
여름에 이제 휴가철이라든지.
원래 다른 나라도 있어요.
그렇지.
그냥 그런.
나는 사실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최근에 이제 많은 분들이 댓글도 달고 많은 이야기들을 하는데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
음. 네.
예를 들면 동동은 한국을 안 가봤잖아.
음.
그러니까 한국에 대한 어떤 정보가 남들이 하는 얘기 아니면 내가 뭐 본 거, 드라마라든지 영화에서 본 그게 다잖아.
음, 음, 음. 네.
그 안에 실질적인 내용들은 잘 모르잖아. 어떤 일이 벌어지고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불편한지에 대해서. 참고로 예전에 나랑 일했던 직원 친구가 한국을 놀러 갔는데 엄청 기대하고 갔는데 이 친구가 이제 저녁에 홍대를 간 거야.
음. 홍대?
어, 홍대를 갔어.
네.
근데 거기 홍대는 저녁에 쓰레기가 엄청 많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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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베트남에서도 저 그거 진짜 안, 진짜 싫어요.
사람들이 막 버리고. 근데 대신에 이제 어, 어, 맞아, 맞아. 근데 원래 한국은 다른 데는 그렇지 않고 홍대는 이제 젊은 사람들이 모이고 또 홍대, 아니, 한국은 쓰레기통이 없어.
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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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길거리에 쓰레기통이 없어. 근데 홍대에는 있거든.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기다 막 버리다 보니까 그게 이제 근데 그 친구가 그거를 딱 본 거야. 그러니까 그 친구 인식에 어, 한국은 깨끗하다고 생각했는데 한국 지저분하다 이렇게 딱 된 거야.
아,
그러니까 그런 단편적인 부분들만 보고 그 나라 전체를 평가하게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최근 나도 이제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들었어.
아,
뭐 베트남 하면 이제 여기를 와보지 않은 사람들은 막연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그냥 잠깐 여행으로 왔던 사람들은 베트남에 대해서 잘 모르거든. 근데 나도 이제 다 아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살면서 경험한 건데 장단점이 있어.
네, 음,
이제 나는 개인적으로 한국에서 아까 얘기했지만 인터넷 빠르고 대중교통 잘 돼 있고 그다음에 도로가 되게 잘 돼 있어.
네,
그래서 운전하기 좋고 다들 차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동하기 편하고 빠른 시간 안에 이게 모든 것들이 다 가능해지고 그 다음에 음식도 굉장히 다양하지.
음,
왜냐면 한국 음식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적인 음식이 다 한국에 들어와 있고 그런 부분들은 너무 좋아.
음,
근데 이제 문제는 그런 혜택을 누리려면 그런 혜택, 그런 것들을 사고 먹고 내가 행복하게 그런 생활들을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할까? 돈이 필요하잖아.
아,
그 돈 벌기가 엄청 힘들어. 어, 힘들고 치열하고 어, 노력해야 돼.
음,
많이 노력해야 돼. 사실 베트남에서 베트남 사람들이 일하는 방식으로 한국에서 일을 하면 아마 돈 못 벌 거야. <laughs> 물론 이제 베트남 사람이 한국에 오면 한국 스타일에 맞춰서 변하겠지만 훨씬 많이 일해, 일해야 되고 훨씬 오래 일해야 되고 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서 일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
네, 아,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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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왜냐면 그만큼 돈을 많이 받으니까. 항상 많은 돈에는 많은 책임과 많은 희생이 따라와. 많은 스트레스와.
네,
그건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장단점이 있지. 반면에 이제 베트남 같은 경우는 한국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내 입장에서는 물가가 비싸지 않고,
네, 어,
그 다음에 인건비라고 해서, 인건비라고 해서 급여가 많지 않으니까 우리는 이제 좋지.
아, 응, 네, 음,
음, 그리고 또 하나는 베트남이 훨씬 여유로워. 편안해.
음,
내가 베트남에서 제일 좋은 게 뭔지 알아?
음,
사람들끼리 서로 비교를 안 해.
응.
그러니까 그게 비교야. 한국 사람은 나, 너, 친구들 서로 비교를 해. 아, 얘 잘 산다. 얘가 돈이 많다.
어, 돈이 많다. 아, 네.
아, 얘 옷 이쁘게 입었다. 뭐, 아, 얘 남자친구 잘생겼다.
어,
뭐. 근데 여기는 비교를 그- 별로 안 해.
어, 네.
어, 서로.
맞아요.
근데 한국은 안 그래. 스트레스 그것 때문에 엄청 받아. 서로 비교하는 문화가 너무 과열 상태라서
음. 아, 한국에서 그 사람은 돈 많이 없, 없으면 그 럭셔리 브랜드 살 거예요.
돈이 많이 없는데도 럭셔리 브랜드 산다고.
없는 대로, 어. 네네네네.
왜냐면 남들한테 보여주려고.
어,
어, 맞아. 그거 어떻게 알았어?
저 인터넷에서,
아, 음, 그게 이제 남들하고 비교를 자꾸 하다 보니까 자기가 이렇게 못 사는 것처럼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걸 하나씩 이제 들고 다니지.
음,
그리고 이제 인스타그램 찍고 페이스북 찍고. 너무 슬픈 일이야. 집이 없는데도 이제 자동차 막 좋은 거 비싼 거 타고 다니려고 하고.
음,
나는 베트남이 너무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서로 그렇게 비교 안 하고 서로 눈치 안 보고 뭐 정말 여기는요, 부풀난 막 부풀 뽀송뽀송 난 옷을 입고 다녀도 아무도 누가 신경 안 써요.
음. 어, 그냥 예뻐요.
어, 그냥 뭐 찢어진 옷 입고 다녀도 그냥 뭐 신경도 안 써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베트남이 제일 좋은 부분은 그거 같아요. 음. 행복지수가 사실 베트남이 더 높아요.
음,
음, 그거는 가지고 못 가지고를 떠나서 내가 여기서 살아보니까 내 마인드가 많이 바뀌었어.
네.
예전에 막 진짜 나보다 잘 사는 사람들 쫓아가려고 막 애쓰고 막 이런 게 있었는데 지금 내가 제일 많이 변한 게 지금 내가 가진 것에 너무 감사한 생각이 들어.
어,
이거는 뭐 나이를 먹어서도 있을 수 있지만
음,
그냥 내가 지금 뭔가를 가지고 있고 돈 말고 건강, 그 다음에 내 건전한 생각들, 그 다음에 친구들, 그 다음 내가 하고 있는 일, 이게 너무 감사해.
네. 어, 네. 어, 네. 네. 네.
그러니까 오히려 사실은 돈을 더 많이 벌어. <laughs> 모든 일이 잘 되고 있어. 너무 감사해. 반면에 이제 베트남이 안 좋은 게
뭐가요?